참 좋은 세상. 창세기 일 장에서 이 장. 오래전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먼저 세상을 만드시고 이어서 그 세상을 아름다운 것으로 가득 채우셨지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어라 말씀하시니 즉시 빛이 온 세상을 밝혔어요. 하나님은 그것이 좋다는 것을 아셨던 거예요. 그분은 빛과 어두움을 갈라놓으시고 빛을 낮이라 그리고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셨어요. 저녁이 오고 아침이 오니 세상이 생긴 지 하루가 지났지요. 둘째 날에 하나님께서 하늘이 생겨라 말씀하시니 맑고 푸른 하늘이 나타났어요. 저녁이 오고 다시 아침이 오니 세상이 생긴 지 이틀이 지났어요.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든 물은 함께 모여서 마른 뭍이 나타나게 하라 말씀하시니 물들이 그대로 복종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인 물을 바다라고 부르시고 마른 뭍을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니 참으로 좋으셨어요. 이제 땅에는 갖가지 씨앗이 맺히는 풀과 나무가 자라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쏙, 쏙, 쏙 여러 가지 색깔의 사각사각한 채소들과 달콤한 향기가 나는 꽃들이 땅에서 올라왔어요. 나무들은 높이 자라 꽃을 피우고 맛있는 열매를 만들었지요.
하나님께서 보시니 참 좋으셨어요. 저녁이 오고 다시 아침이 오니 세상이 생긴 지 사흘이 지났어요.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꾸미셨어요. 하늘에 빛이 있으라 하시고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이 있게 만드셨지요. 하나님께서는 또 매우 많은 별을 만드셨는데 오직 그분만 그 수를 세실 수 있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으셨어요. 저녁이 오고 다시 아침이 오니 세상이 생긴 지 나흘이 지났어요. 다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생물들을 만들어야겠다. 먼저 바다와 하늘을 가득 채우자. 바다에는 크고 작은 생물들이 헤엄쳐 다니게 하고 공중의 새들이 날아다니게 하라. 풍덩, 철썩, 휙. 물고기와 거북과 고래가 바닷속을 떼지어 다니고 새들은 땅 위를 날아다녔어요. 하나님께서 보시니 참으로 좋으셨어요. 저녁이 오고 다시 아침이 오니 세상이 생긴 지 닷새가 지났어요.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에는 짐승들이 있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으르렁거리는 정글의 사자에서부터 꼬무락거리는 사막의 도마뱀까지 땅 위에 사는 모든 동물을 만드셨지요. 하나님께서 보시니 참으로 좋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맨 뒤에 두셨지요. 이제 이 세상에 사람이 나올 차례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모습을 본떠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이 아름다운 세상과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 즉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저녁이 오고 다시 아침이 오니 세상이 생긴 지 엿새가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이 매우 좋았어요. 일곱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쉬셨답니다. 잠들기 전 기도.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저와 제가 좋아하는 동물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세고 강하신 하나님은 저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